예전에 정글의 법칙이라는 네, 그걸 초창기에 갖고 두 번 정도 갔어요.
그래, 초창기에 갔었지.
근데 처음에 갔을 때 밤에 제가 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자는데 너무 급해가지고 좀 소변을 봤거든요.
그치.
근데 이제 다른 분이 그 하마가 소변을 보는 줄 알았어요.
어. 많이 참았구나. 많이 참았어. 형님, 거기 뭐 먹을 게 물밖에 더 있냐고. 아.
물 먹는 하마였네.
어.
네, 그래가지고 그날
그 고요한데 그 소리가 참 크게
예.
너무 크게 들리더라고요.
들렸나 봐.
그래서 네, 그래서 검색어에 뭐 그때는 한은정이었으니까 한은정 하마 오줌 소리 뭐 이런 게 좀 그래서
아, 본인도 놀랬어?
아, 세상에.
연관 검색어 떴어요.
와.
근데 거기서 이제 잠재웠으면 괜찮은데 같이 갔던 출연자분이 폭로를 하신 거예요. 이거는 전 진짜 해명하고 싶어요.
뭐라고?
제가 자다가 방귀를 꼈대요.
아.
근데 저 진짜 안 꼈거든요. 그래서 그 방송에 나가고 나서 또 검색어에 한은정 방귀, 한은정 새벽 방귀 소리.
어.
내가 나는 진짜 지금도 그건 너무 억울하고.
어. 억울하다. 하여튼 뭐 소변은 인정한다.
예.
어.
10시간 넘게 참은 것 같아요.
그치, 그거는.
그치, 어쩔 수 없지.
그럼 그렇지.
그래서 네.
10시간 참았다. 소변 봤으면 막 땅이 다 꺼지지, 그러면. 방구는 뻥! 방구는 뻥이래.